넥슨, 뭐 NC소프트, 넷마블, 그 4대 N사 엔젤게임즈 다니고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응. 어. 아, 네. 대.
중.
서.
대구의 중소기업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구의 중소기업을 여러분들께 소개하기 위해서 첫 번째 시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다양한 기업들 중에 저희가 고르고 골라서 첫 번째 기업을 선정을 했는데요. 회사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엔젤게임즈 대표 겸 개발 PD 맡고 있는 박지훈입니다. 저희는 대구에서 모바일 게임을 개발하고 글로벌로 직접 서비스하고 있는 게임 전문 회사입니다. 2013년부터 여기 대구에서 게임 개발을 시작을 했고요. 2014년, 2015년에 문체부 장관상, 대구시 표창장 등을 받으면서 계속 지속적으로 성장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2020년 올해는 대구에서 게임 기업으로는 최초로 스타 기업에 선정이 되어서 계속 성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게임으로는 저희가 로드 오브 다이스, 히어로 칸타레 두 게임 모두 100만 명 이상의 유저들에게 전달하고 있고요. 특히 현재 북미, 유럽 누적 매출로 100억 원 이상의 매출을 발생시키는 매우 큰 성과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엔젤게임즈에서 항상 사랑받고 싶은 남자 AKA 항사남 을 맡고 있는 저 3년차 엔젤 도준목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천사의 마음으로 우리 대표님 소개해 주신다면.
일적으로는 정말 칼 같으신 분이고 그리고 다 보듬어 주실 때는 한없이 보듬어 주시는 그런 sweet한 남자라고 생각합니다.
천사와 달콤함이 만났습니다. 저희가 그냥 회사 소개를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OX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빠밤! 자, 첫 번째 가겠습니다. 자, 엔젤게임즈. 우리 회사 게임은 내 인생 게임 중 들어간다. OX! <laughs> 어떻게? <laughs> 네, 우선 자, 우리 대표님.
네.
<laughs> 자, 대표님 먼저 본인이 만들어서 인생 게임인가요?
게임 이제 로드 오브 다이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 4년 정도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인생에서 가장 오래 이제 만들었지만 그만큼 오래 플레이를 한 게임이고요. 그만큼 첫 자식인 만큼 많은 애정과 사랑이 담겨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당연히 제 인생 게임인 것 같습니다.
엔젤님, X 드셨어.
네, 식은땀이 나네요, 지금.
네, <laughs> 괜찮아요. 인생 게임은 아닌가요? 어떤가요?
제가 원래 좋아하던 장르가 총게임입니다. FPS 게임을 워낙 좋아해서 사실 저희 회사 게임이랑은 인생 게임이라고 보기에는 저는 아직 그렇지 않나.
아, 나는 우리 회사 밖에서 자랑한 적이 있다. 빠밤 OX.
에이, 거짓말.
모르겠어요. 이게 대표라서 그런지 이게 제 자식 자랑하기 힘든 것처럼 제가 저희 회사를 밖에서 자랑하는 경우는 잘 없는 것 같아요.
<laughs>
5년 전에 로드 오브 다이스를 같이 만들었던 멤버, 그리고 3년 전에 히어로 칸타를 같이 만들었던 멤버들이 계속 엔젤 안에서 같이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게임은 사람이 만드는 것인지라 우리가 계속 같이 함께하고 같이 성장하고 있다는 부분들은 밖에서 제가 유일하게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엔젤님은 회사 자랑 뭘 제일 많이 하시는?
저희 이제 밖에서 지인분들이 이제 물으면은 제가 게임 회사 다닌다. 그럼 어떤 게임 회사 다니냐? 저는 N사 다닌다고 말을 하고 다닙니다.
뭐 <laughs> N사.
<laughs> 그러면서 N사 그러면은 넥슨, NC소프트, 넷마블, 그 4대 N사 엔젤게임즈 다닌다.
<laughs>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차차 알아가도록 제가 계속 홍보하고.
네. 마지막 질문인데 회사가 대구에 있어서 좋다. O, X. 오, 두 분 다 옵니다. 왜 대구에 있어서 좋으신가요?
사실 이제 게임이 개발업이지만 철저하게 서비스업입니다. 그래서 트렌드도 쫓아야 되고 주위도 둘러봐야 되고요. 또 너무 주위를 보고 쫓다 보면 대세에 휩쓸리게 되고 또 익숙한 것들에 머무르게 됩니다. 하지만 저희는 계속 새로운 재미를 만들어야 되는 게임 개발사로서 이렇게 조금 떨어진 대구에서 우리들만의 재미를 만들고 개발한다는 건 매우 좋은 환경적인 요소인 것 같고요.
어머, 자 그러면 여기서 카메라 보시고요.
네.
대구의 청년들에게 영상 편지 한번 해주시죠.
제가 하면 됩니까?
<laughs> 네. 네.
지금 엔젤게임즈는 항상 문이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잘생긴 저 보러 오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인재한 대표님도 계시고 모든 사원분들도 다 좋으신 분들 다 계시고 끈끈한 전우애를 가지고 있으니까 오셔서 꼭 재밌는 게임 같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이렇게 엔젤게임즈 오늘 대중소, 대구의 중소기업을 소개합니다. 함께 했는데요. 정말 엔젤게임즈가 어떤 회사인지 소소하게 알 수 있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대구에서 더욱더 승승장구하는 기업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안녕!